다음 주일은 우리 모두가 그동안 기도로 준비해오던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 십정동교회 모든 성도들의 그 마음에 무엇보다도 감사함이 충만해지기를 축복합니다. 2021년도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여기까지 무사하게 인도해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19라고 하는 무서운 전염병 가운데서도 건강하게 살아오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도 물론 감사해야 되겠죠. 많은 기도가 또 응답된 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또 금년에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셨음을 인해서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좋은 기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많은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누리게 하신 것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 자라게 하시고 또 열매를 많이 맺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그 외에도 아름다운 눈으로 감사의 제목을 하나하나 우리가 헤아리면서 감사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믿음을 더 크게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는요, 2021년 올 한 해 동안에 정말 어려운 일을 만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직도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요. 지금도 그 고난의 긴 터널을 지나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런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감사를 해야 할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지나온 한 해 동안 나는 원하지도 않았고 환영할 수도 없었던 그 질병과 이런저런 사고, 실패와 가난을 만나서 정말 된통 시달리고 또 그대로 그로 인한 상처와 고통이 아직도 내 생활 가운데 그대로 남아있는데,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런 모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가 있겠느냐, 그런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니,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감사하라는 말입니까? 첫째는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심을 믿으시면 우리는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쓰레기통이 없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으로 구원 얻은 사람들에게도 저는 쓰레기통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갑자기 쓰레기통은 또 무슨 이야기고요. 버릴 것이 없다, 그런 말이죠. 쓰레기 같아서 정말 버리고 싶은 그런 일들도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나중에 보면은요, 다 그 버리고 싶은 그 일들까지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없었다고 하면 오늘의 구원이 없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된다, 그런 말이죠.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고난까지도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까닭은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하시면 나에게 하나님께서 모르는 일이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도 결코 일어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내 생활 가운데서 우연하게 일어나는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필연이고요. 그 속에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요. 그 모든 하나님의 뜻은 결국에 보면 다 나에게 유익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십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이 사실을 꼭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언제나 승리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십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사람은 힘든 일이 없어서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또 힘든 일이 있어서 못 사는 것도 아닙니다. 힘들어서 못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 못 사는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힘들지 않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일을 쉽게 극복하면서 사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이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여러분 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요셉이야말로 그 생애에 얼마나 나쁜 일들을 많이 경험한 사람이었나요? 형제들의 질투와 핍박이 있었습니다. 사막의 웅덩이에 던져져서 그야말로 죽음과 대면했었던 일도 있었고요. 원치 않는 노예 생활도 있었고요. 억울한 감옥살이도 있었고요. 은혜를 잃어버린 가난으로 인해서 섭섭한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불행하게 보이는 일들이 연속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좀처럼 요셉의 입술에서 불평이나 원망의 말을 찾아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도대체 그 비결이 뭘까? 이렇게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고 이렇게 힘든 일을 많이 겪었다고 하면 그의 입에서 원망과 불평이 항상 입에 달고 다녔을 법도 한데요. 요셉은 이런 모든 어려운 과정들을 겪으면서도 한마디 불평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 비밀을 형제들이 자기를 사지로 내몰고 죽음을 시도한 형제들을 만나서 요셉이 고백한 간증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 말씀을 여러분 보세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또 7절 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자기가 지금까지 거쳐온 그 많은 시련들도 자기 형제들이 당신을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으로 보면 다 그 형제들이 작당을 해가지고 요셉을 그 시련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어서 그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고 거기에서 모함도 겪었고 그래서 결국에는 감옥살이도 했고 그 숱한 고난을 다 겪었는데 그 형제들을 눈앞에 두고 내가 지금까지 겪었던 이 모든 시련들은 당신 때문에 겪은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대단한 믿음 아닙니까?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 자기의 그 시련을 두고 원망이나 불평을 할 수가 있겠느냐 그런 말이죠. 어떻게 이 험한 세월을 다 이기고 요셉이 지금 이런 간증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요셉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섭리를 일찍부터 믿어 의심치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이 섭리를 확실하게 믿는다고 하면은요, 내가 어떤 일을 당했든지 어떤 시련 가운데 있든지 원망하고 불평은커녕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나온 모든 시간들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 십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형편에 있으시든지 간에 그 모든 이루어지는 형편은 사람이 그런 형편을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고요. 그리고 그 일이 지금 현재 나를 힘들고 어렵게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 일들로 인해서 나에게 다 유익하게 해주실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그 어려움들을 잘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범사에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아니 어떻게 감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아들의 형상을 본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 성도들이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고 해서요, 당장에 악한 일이 선한 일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악한 상황이 선한 상황으로 바뀌지도 않고요, 실패의 환경이 성공의 환경으로 갑자기 바뀌는 것도 아니다, 그런 말입니다. 오랫동안 우리의 상황은 나쁘고 악하고 고단한 상황 그대로 머물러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여전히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얼마 동안 우리를 그 나쁜 상황 한복판에 그대로 두신 채로 우리의 인격을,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키는 작업을 진행하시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고난을 통해서 나를 변화시켜 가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때 우리를 둘러싼 모든 고난은 우리의 인격, 우리의 성품을 연단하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듬어 빚으시는 그 인격의 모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라는 것이죠. 로마서 8장 29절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것인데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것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이런 멋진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바로 이 목적을 당신의 마음에 두시고 때로는 사람들과의 갈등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다듬어 가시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인내의 한계에 이르기까지 시련을 통과하게도 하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하나님의 깊고 오묘하신 뜻을 우리가 만약에 깨닫지 못한다고 하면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환경과 사람을 피해서 도망갈 궁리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런 고난을 주시고 당시에는 괴롭고 좀 힘들다고 하더라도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기까지 성숙하고 거룩해지는 그런 기회로 삼으라고 하시는데, 사람들이 도망을 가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도망간 거기까지 쫓아가셔서 똑같은 환경, 비슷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그 고난과 갈등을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요나 아닙니까? 요나는 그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도망을 갔는데요, 하나님이 요나를 사랑하셔서 끝까지 쫓아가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를 더 큰 고난 가운데 던져 버리십니다. 결국에 요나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결국에는 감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고난을 통과하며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는 성화의 자리에 이르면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하시는가를 여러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30절 말씀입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로 정하시고 때가 찬 어느 날 우리를 부르시고 부르신 우리를 의롭다 하셔서 당신의 자녀로 인치셨다가 나의 인생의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연단하셔서 마침내는 영화로운 존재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화로우신 하나님이 지금 나를 영화롭게 하시려고 하나하나 다듬어 가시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쇼퍼 박사라고 하는 범죄 심리학자가 있는데요. 그 범죄 심리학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형무소에 있는 죄수와 수도원에 사는 수도사의 차이가 무언 줄 아느냐? 형무소에 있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불평과 요구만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수도원에 있는 수도사는 하루 종일 감사의 기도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도 만일 이 감사의 기도 대신에 요구와 불만에 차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은 형무소의 죄수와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정육점을 운영하는 어떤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윌리엄 리바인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그는 한 달 동안에 무려 4번이나 강도를 만났다고 합니다. 미국이라고 하는 사회가 그 강도가 아주 빈번하게 일어나는 그런 사회입니다. 그때부터 이 리바인은 자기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방탄조끼를 하나 사서 입고 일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주변 상인들이 이 리바인에게 물었습니다. 야, 우리도 좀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방탄조끼를 좀 구해야 되겠는데 어디서 그것을 구했느냐? 이렇게 리바인에게 물었습니다. 리바인은 그 주변의 정육업자들에게 방탄조끼를 주문받기 시작했습니다. 주문이 점점 늘어나서 이제는 자기 혼자 그 일을 감당하기가 어려울 지경에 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리바인은 이제 그 정육점을 정리를 하고 방탄조끼 주식회사를 설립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뜻밖의 아주 큰 성장을 이루어서 세계 40개 도시에 지사를 세우게 되었고요. 일약 국제적인 기업으로 발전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리바인은 회장으로 취임을 하면서 이런 연설을 했다고 그러죠. 내가 강도를 4번 만난 것이 나에게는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만약 내가 그 강도들을 만나지 않았다고 하면 저는 지금도 칼을 들고 정육점에서 고기를 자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성지순례를 하면서요, 그 이스라엘의 그 곳곳을 여행을 해봤는데요. 저 위에 갈멜산서부터 저 아래 소금바다, 염해, 그 사해 그 아래쪽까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쭉 여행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 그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아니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갈멜산 근처는 좀 수목이 좀 울창하게 우거져 있었는데요. 예루살렘 같은 경우에는요, 도로에 가로수를 쫙 심어놨는데요. 그 가로수를 항상 싱싱하게 살리기 위해서 그 가로수 한 그루 한 그루마다 스프링클러를 다 설치를 한 거예요. 그리고 하루에 몇 번씩 그 시간을 맞춰서 그 스프링클러에서 물을 뿌려서 그 가로수를 싱싱하게 가꾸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그 사이에는 자그마한 그 야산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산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뭐 요 앞에 요 뒤에 산들을 보면 다 수풀이 우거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넘어가는 그 야산에는요, 뻘건 민둥산입니다. 드문드문 내 키보다도 작은 나무들이 이렇게 몇 그루 심겨져 있을 뿐이고요. 거기에서 어떻게 그 수목이 자랄 수가 있겠는가? 아니, 어떻게 여기에서 여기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을까? 저는 처음에 굉장히 의아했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 중에 하나가 이 이스라엘 전문가가 있습니다. 최명덕 교수라는 그런 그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쓴 책에서 보면은요, 그 땅이 정말 아주 수풀이 우거지고 기름진 땅이라고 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라고 하면 어떤 것이든지 최상으로 여긴다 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이 거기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감사하는 마음이 지금의 이스라엘을 그렇게 부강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으니 토지 소산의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하는 그런 청지기 신앙이 그들로 하여금 부요하고 강한 나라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30년 동안 이 십정동교회를 목회하면서 제 눈으로 확인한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물질도 감사하는 사람들에게 흘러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는요, 그 옆에 남미보다 자연 환경이 그렇게 좋은 나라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세계 최강의 나라가 된 것은요, 청교도들이 감사신앙 때문이라고 주장을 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가 넘치는 가정에는 절대로 불행이 침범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감사가 바로 우리의 자산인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 엘리베이터 옆에 포스터를 한 장 오랫동안 붙여 놓은 것이 있죠. 감사의 생각은 그 자체가 기도입니다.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하기 때문에 그 포스터를 그 엘리베이터 옆에다가 아주 오랫동안 지금 붙여놓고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를 때마다 한 번씩 쳐다봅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나에게 항상 있는가? 그 감사하는 마음 자체가 바로 기도라고 하는데 나는 정말 그 감사의 기도를 날마다 하고 있는가? 여러분, 감사는 우리를 언제나 새롭게 출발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과거를 딛고 일어설 힘을 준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감사가 과거의 덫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고 2022년 새로운 한 해를 이제 우리로 하여금 맞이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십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2021년 이 한 해를 마무리해야 하는 그런 지점에 와 있습니다. 우리 십정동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2021년을 감사로 매듭을 잘 지어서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모두가 다 당신의 덕입니다. 이렇게 인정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그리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모든 삶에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그 2022년도에도 함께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2021년 이 한 해도 이제 그 끝자락에 우리 모두가 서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았던 한 해요. 또 전염병으로 한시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던 한 해였습니다. 하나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고 우리 십정동교회 모든 성도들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2021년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1년도에 매듭이 잘 감사로 매듭 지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